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밤새 뭐 별다른 일은 없었겠죠. 그리고 또 직장에 출근하신 분들은 다 출근을 하셨으리라 이렇게 믿고, 자, 저도 이제 그 하루에 또 일과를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하여튼 오늘도 날씨가 영하 0도로 뚝 떨어졌어요. 날이 굉장히 찹니다. 여러분들 출근길, 저녁에 퇴근길 이렇게 건강하게 출퇴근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감기, 환절기 감기 조심하셔야 되고요. 그러니까 요즘 뭐 코로나가 있어가지고 감기 조심을 특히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자, 여러분들도 이제 뭐 직장에 나가셔가지고 일하시는 분들 이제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이제 또 나가시기도 하고 그러실 겁니다만은, 하여튼 그 추운 날씨 건강관리 잘 하시고, 예, 건강하셔야 됩니다. 사람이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입니다. 그죠? 예, 건강이 최고입니다. 그래서 저도 이렇게 지금 건강을 굉장히 지금 생각하면서 제 몸을 제가 챙기고 있습니다. 제 몸 제가 안 챙기면 누가 챙기겠습니까? 그렇죠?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도 우리 그 집에 계신 주부님들은 또 그 사장님들이 일 나가시고 나면 뭐 몸이 아프거나 이래도 사장님들이 집으로 퇴근해 돌아오실 때까지는 그 아픈 고통을 참아야 되고, 또 아플 때는 병원 가기도 그게 그렇게 고역이 아닙니까? 굉장히 고역입니다. 그것도 아플 때 혼자 몸을 이끌고 가려 그러면 그것도 참 미칩니다. 그렇다고 해서 자녀들이 있고 자녀들이 같이 머리가 다 큰 그 자녀들이 집에서 같이 있는 것 같으면 자녀들의 그 부축을 받아서 병원을 갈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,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혼자서 애를 먹습니다. 자, 서방님 일 나가고 없죠. 예, 옆에 애들도 머리 굵은 애들도 없죠. 있으신 분들 같으면 그 부축 받아가지고 병원 좀 뭐 가자 이래갖고 가면 돼요. 그렇다고 해서 또 뭐 부득이하게 119를 부를 수 있는 그런 상황은 또 아닐 것 같고, 그런 상황 같으면 차라리 그냥 뭐 119 불러가지고 전화로 119 불러서 타고 가면 돼요. 그죠? 근데 그것도 안 돼. 사정이 그것도 여의치 않을 때는 그것도 또 안 되잖아요. 그래서 하여튼 어떻게 됐든 간에, 어찌 됐든 간에 하여튼 여러분들 추운 날씨, 여기에서 하여튼 겨울철 환절기에 이 감기 조심 진짜 해야 됩니다. 네, 안 그래도 계속해서 그 코로나 때문에 극성을 부리는데 감기까지 들면 안 되지 않습니까? 네, 이 감기라는 게 참 아주 무섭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오늘 또 날씨가 추워서 저도 지금 자, 어디를 그 한번 나가서 그 영상을 하나 그 여러분들께 이렇게 옮겨서 한번 올려 드려야 되는데, 이 날이 추우니까 지금 그 어떻게 지금 그 해볼 방법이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사무실에 이렇게 앉아갖고 오늘은 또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그런 이제 그 생각도 있어요. 있는데 어젠 제가 그 200명 그 기념 돌파 해가지고 그 이제 재밌게 그 재밌는 그 돌파를 그 이야기를 하고 있다가 또 영상도 한 두 번 이상 잘라지고 이러는 바람에 여러분들 기분 상하게 그 해가지고 그것도 그 상당히 죄송하고, 그래서 이제 오늘은 자, 이모저모 이렇게 저도 이제 또 그 볼일을 보면서 자, 와이파이도 그 설치를 해야 되고, 뭐 오늘 놔줄지 안 놔줄지는 몰라도 하여튼 그 설치는 일단은 찾아가서 해야 됩니다. 해야 되고, 그렇게 해서 또 뭐 그뿐만 아니고도 이렇게 또 여러 가지로 볼 일이 있습니다. 있고, 하여튼 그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제가 또 영상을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영상을 또 한두 개 시간 이렇게 올려드려야겠죠. 예, 올려서 또 여러분들께 미안한 마음 그걸로서 보답하겠습니다. 자, 추운 날씨에 건강관리 조심하시고 아주 유의하십시오. 건강 최고입니다. 건강 최고입니다. 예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또 아침 문안 인사 이렇게 드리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. 감사합니다, 시청자 여러분. 자, 저녁에 생방 시간까지 6시 생방 시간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